안녕하세요, 느긋느긋입니다. 저는 오늘 서초구에 위치한 서울고등학교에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서울고등학교 교정 곳곳에 봄꽃들이 화사하게 피었는데 특히 벚꽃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이 서울고등학교 교정에 남아있는 벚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서울고등학교는 해방 직후인 1946년에 세워진 학교인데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인 학생들이 다니는 최고의 학교 중에 하나였던 경성중학교의 물리적 기반을 활용해서 설립된 학교입니다. 그래서 경희궁 교사에서 30여 년 넘게 자리하고 있다가 1980년 이곳 서초동으로 이전을 하게 되거든요. 이전을 하게 된 이유는 정부와 서울시의 강남개발 시책에 발맞춰서 강북에 있는 명문 학교들이 대거 강남으로 이전을 하게 되는데 서울고등학교도 어쩔 수 없이 이 서초동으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반대급부로 얻어낸 것들이 조금 있었는데, 서울고등학교의 경희궁 교사에 있던 각종 수목이나 석재 등도 이곳 서초동 교사로 이전할 수 있게 되는데요. 국가기록원에 있는 자료를 보면 서울고등학교 측에서 경희궁 궁궐 안에 있던 석재 유물, 뭐 예를 들면 돌 계단이라든지 장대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서초동 교사 쪽으로 이전을 하려고 했거든요. 당시 문화재관리국에서 궁궐의 유물로 추측이 되는 건 그냥 그대로 놔두고 가라고 하는 바람에 궁궐의 석재로 추측되는 것들은 가져오지는 못하고 하나 가지고 온 게 그 지금 서울고등학교 본관 앞에 있는 돌 거북이거든요. 바로 이 거북입니다. 문화재관리국에서는 이 돌 거북이도 가져가지 말고 경희궁에 그대로 놔두세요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서울고등학교 측에서 이 돌 거북이는 경희궁에 원래 있던 석상이 아니고 한국전쟁 당시 영국군이 서울고등학교의 교사를 본부로 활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영국군이 이 서울 길에 돌아다니던 이 돌 거북상을 서울고등학교 쪽에 갖다 놨다고 해요. 그래서 학교 측이 그렇게 주장을 해서 이 돌 거북이는 서초동으로 옮겨올 수 있게 됩니다. 이곳 서울고등학교에 있는 벚나무들이 뭐 완전히 다 경희궁 교사에서 넘어온 건지는 확실히는 잘 모르겠어요. 오래된 나무들은 아마 그 경희궁 교사에 있던 벚나무들을 옮겨 심은 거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서울고등학교의 경희궁 교사에 있던 벚나무는 언제 심어진 걸까요? 일제강점기 일본인 학교였던 경성중학교가 자리하고 있을 때 심어진 것이 대부분입니다. 경성중학교 교우회지나 각종 기록을 보면 경성중학교에 재직했던 일본인 교장들이 학교를 가꾸는데 굉장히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뭐 이거는 비단 일본인 교장을 떠나서 우리가 어렸을 때를 돌아보더라도 교장 선생님들이 왜 이렇게 학교를 되게 가꾸는데 열심인 분들이 계셨잖아요. 나무도 심고 꽃도 심고 뭐 쉬는 시간이면 꽃삽이랑 물 조리개 들고 다니면서 막 화단도 정리하시고, 교장 선생님이 되면 그렇게 교정을 가꾸고 싶은 마음이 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경성중학교의 일본인 교장들도 경희궁 교사를 가꾸는데 굉장히 노력을 해서 세간에서 꽃의 경성중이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울고등학교 이 서초동 교정에 남아있는 벚꽃의 유래를 따져 올라가다 보면 일제강점기의 역사에 맞닥뜨리게 되는 건데요. 이와 관련해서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여기 정면에 보이는 서울고등학교 교훈석입니다. 제가 본 교훈석 가운데서는 조형미가 가장 뛰어난 게 아닌가 생각이 될 정도로 기암 괴석에다 교훈을 새겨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비석을 볼 때는 항상 이 뒷면을 같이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개교 10주년 기념탑이라고 돼 있고 단기로 새겨져 있는데 4289년이니까 서기로 환산하면 1956년 3월 5일, 서울고등학교가 1946년에 개교했으니까 개교 10주년 해인 1956년에 세운 교훈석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건 경성중학교 교우에 보면 한 컷의 사진이 남아 있습니다. 추측컨대 유도부의 기념사진인 것 같은데, 사진을 자세히 보면 유도부 뒤쪽으로 해서 바위가 하나 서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그 바위, 그 돌의 모양이 서울고등학교 교훈석하고 비슷한 것 같지 않으신가요? 사실 모양으로 봤을 때는 거의 같은 돌이라고 보일 정도인데요. 그래서 제가 추측컨대 서울고등학교의 교훈석은 일제강점기 경성중학교 교정 안에 이미 세워져 있던 걸 글씨를 새길 수 있는 면을 재활용해서 세운 교훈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서울고등학교의 벚나무와 교훈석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좀 걱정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일반 시청자분들은 아니 어떻게 학생들이 자라나는 교육의 전당에 일제의 잔재가 남아있을 수 있냐, 당장 없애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혹시 이 영상을 보실 서울고등학교 관계자나 동문분들은 우리 학교를 왜 자꾸 이렇게 일제강점기하고 얽어매려고 하지? 이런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은 솔직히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고등학교의 벚나무와 교훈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건 사실 개인적으로 재밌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2020년 현재 서울고등학교 풍경 속에는 엄청 오래되고 중층적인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거죠. 맨 아래에는 아마 조선시대 조성된 경희궁의 이야기가 깔려 있을 테고요. 그 위로는 우리로서는 가슴 아픈 역사긴 하지만 일제강점기 때 조성된 경성중학교의 이야기가 있을 테고요. 그리고 그 위에 해방 직후 한국인 학생들을 위해 다시 조성된 서울고등학교 이야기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위로는 한국전쟁 당시 이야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맨 위에는 1970, 80년대 강북 도심에 있던 명문 학교들의 강남 이전이라는 역사적인 사건이 깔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2020년 3월 서울고등학교의 풍경에는 최소 5단계에 걸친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녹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서울고등학교의 풍경이 수십 년, 수백 년의 세월이 녹아있는 서울의 역사 문화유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가운데는 귀에 거슬리거나 마음에 안 드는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들도 다 포함해서 좀 더 넓고 깊은 시야에서 이 귀중한 서울의 역사 문화유산을 이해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서울고등학교에 다시 나와서 벚꽃과 교훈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